74회는 제인의 의도된 희생과 세리의 발악, 그리고 숨겨졌던 진실들이 폭로되는 긴장감 넘치는 전개를 보여줬습니다. 이 드라마는 이제 예측 불가능한 파국으로 치닫고 있습니다. 세리가 과거 결혼 사실을 숨겼다는 충격적인 진실은 황기찬에게 큰 배신감을 안겨줬습니다. 황기찬은 지성준과 정식으로 만난 자리에서 세리의 거짓말을 확인하고 분노에 휩싸였죠. 세리는 무릎까지 꿇어가며 용서를 빌었지만 황기찬의 신뢰는 이미 산산조각난 상태였습니다. 세리는 마지막 발악으로 황기찬도 바람을 피고 자신을 만났다며 동반 파멸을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황기찬은 세리를 쉽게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중국 투자자를 잡아오겠다는 세리의 마지막 제안에 황기찬은 그녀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며 이기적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제인은 이 모든 상황을 꿰뚫고 있었고 세리가 기억상실이 슈라고 협박하자 그주는 이미 실패했다며 그녀를 비웃었습니다. 세리는 제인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사실에 절망했습니다. 한편 승우는 오성과 미란을 저녁 식사에 초대해 모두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그는 미란이 자신의 엄마라는 사실을 고백했고 이로 인해 오성은 혼란에 빠졌죠. 자신의 아들인지도 모른 채 승우가 누구 아들일까 고개를 갸웃거리는 오성의 모습은 드라마의 새로운 갈등을 예고하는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미란 역시 갑작스러운 고백에 당황스러워하며 이들의 관계가 쉽게 정리되지 않을 것임을 암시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개인적인 관계 문제를 넘어 앞으로 오성과 미란의 관계, 그리고 승우의 행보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김한이 의식을 되찾았다는 소식은 세리에게는 사형 선고와도 같았습니다. 제인은 김한이가 깨어났을 때 세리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놓치지 않고 지켜봤죠. 도윤이 황기찬의 비리를 폭로하며 황기찬이 위기에 처하자 제인은 황기찬을 위로하며 그의 신뢰를 얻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제인은 이 모든 상황을 이용한 마지막 연극을 꾸몄습니다. 세리가 꾸민 짓이라고 생각되는 괴한의 공격에 황기찬 대신 칼을 맞은 것입니다. 이 행동은 황기찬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고 그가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했을 때 자신에게 의지하게 만드는 가장 강력한 수가 될 것입니다. 제인의 희생은 복수극의 정점을 향한 가장 위험하고도 치밀한 계획이었죠.
75회는 제인이 칼에 찔린 충격적인 상황으로 시작될 것입니다. 제인의 부상은 황기찬에게 엄청난 충격과 죄책감을 안겨줄 것입니다. 제인은 이 위급한 상황을 이용해 황기찬의 가장 깊숙한 비밀을 파헤치고 그가 가장 탐내는 것들을 빼앗으려 할 것입니다. 한편 의식을 되찾은 김한은 세리의 범행과 지호의 출생 비밀에 대해 폭로하며 세리와 황기찬을 동시에 벼랑 끝으로 몰아세울 것입니다. 김한의 증언은 제인의 복수극에 결정적인 증거를 제공하고 세리의 악행을 세상에 드러낼 것입니다. 제인의 부상과 김한의 폭로, 이 두 가지 사건은 황기찬과 세리의 파멸을 가속화시키는 중요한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과연 제인은 이 모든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가고 황기찬의 망국을 무너뜨릴 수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다음의 뇌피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제인이 피를 흘리며 쓰러지자 로비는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제인 씨! 도윤이 가장 먼저 달려와 제인을 안아 올렸다. 그의 얼굴에는 온통 걱정과 두려움이 가득했다. 황기찬은 제인의 심각한 상태보다 제인을 향한 도윤의 절절한 감정에 신경이 쓰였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황기찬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도윤을 밀쳐냈다. 한편 멀리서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던 세리는 당혹스러움을 감추지 못했다. 대체 저 괴한은 누구지? 제인이 황기찬을 보호하려다 칼에 맞았다고? 말도 안 돼. 저 가시나가 이런 짓까지 할 리가 없는데. 세리는 불안감에 휩싸였다. 이 모든 상황이 제인의 자작극이라고 하기엔 칼에 찔린 상처가 너무 깊어 보였다. 그렇다고 세리가 사주했다고 하기에도 목적이 불분명했다. 황기찬에게 칼을 겨누고 제인에게 상처를 입힌 행동은 세리에게 어떤 이득도 가져다 줄 수 없었기 때문이다. 오성은 승우가 미란의 아들이라는 사실에 머릿속이 복잡했다. 설마 미란이 그 시절 낳았다는 아이가 승호라고? 그는 미란을 찾아가 단도직입적으로 물었다. 승호, 네 아들이지? 미란은 오성이 과거에 했던 말이 떠올라 순간적으로 당황했다. 키운 정 없이 불쑥 나타난 자식은 별로일 것 같다. 미란은 오성이 승호를 받아들이지 못할까봐 두려웠다. 아니야. 승호는 내 아들 아니야. 미란은 애써 진실을 외면하며 고개를 저었다. 오성은 미란의 거짓말을 믿는 듯 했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의심으로 가득 차 있었다. 응급수술을 마친 제인이 침대에 누워 있었다. 그녀의 창백한 얼굴을 내려다보는 황기찬의 눈빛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다. 죄책감과 안도감, 그리고 알 수 없는 불안감. 그때 제인이 눈을 떴다. 여보. 제인은 힘없이 황기찬의 손을 잡았다. 괜찮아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인의 나지막한 목소리는 황기찬의 마음을 흔들었다. 황기찬은 제인의 희생에 크게 감동한 듯 보였다. 하지만 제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차가웠다. 황기찬, 이제 당신은 내 손안에 들어왔어. 제인은 복수극의 마지막 무대를 계획하고 있었다. 76회에서는 제인의 의도된 희생이 황기찬에게 깊은 충격과 신뢰를 안겨주며 제인의 복수극이 새로운 국면을 맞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편 의식을 되찾은 기만은 세리가 자신을 밀었다는 사실을 폭로하고 지호의 출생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까지 밝힐 것입니다. 이로 인해 세리는 이제 더 이상 도망갈 곳이 없게 되고 황기찬에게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입니다.
제인은 기만의 증언을 이용해 세리를 완전히 파멸시키고 황기찬이 가진 모든 것을 빼앗을 것입니다. 과연 제인은 이 모든 계획을 성공시키고 복수극의 최종 승자가 될 수 있을까요?